어.
어.
헐.
헐.
미안.
미안.
어우, 야, 트름 냄새. 야, 얼른 나가자.
아, 잠깐만. 아, 샤설. 아.
아, 이제 좀 살 것 같지 않냐?
인정.
아, 창문이 안 열려. 냄새 때문에 죽겠는데. 구급차 좀 불러봐. 너 데리러 오기 싫대. 하긴 트름 냄새 나는 우릴 누가 데리러 오겠어.
잠깐.
헐, 입냄새 실화냐? 똥 먹으셨어요. 아어, 미안.
어.
실수야.
너 트름 냄새도 똥내난다.
냄새 안 나거든. 너 아빠한테 이를 거야. 우리 아빠 허크마스거든. 트름 냄새 오진다. 끊어라.